분수에 대해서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대부분 3학년 때 분수는 1을 1보다 작은 수로 나누고 어쩌고저쩌고 설명하는데요. 그런 거 말고요. 간단하게 원리만 알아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빵 하나가 있어요. 저 바게트예요. 맛있는 바게트가 있는데 이 빵 한 개가 있는데 이것을 나하고 내 친구 서연이하고 먹을 거래요. 그럼 나하고 서연이는 두 명인데 이 한 개를 어떻게 먹을지 고민이 됩니다. 그래서 그냥 일단 반을 똑 잘라 먹었죠. 그래서 여긴 나, 그리고 여긴 서연이가 먹었대요. 그러면 내가 먹은 요거, 서연이가 먹은 요거는 크기가 같다고 해요. 근데 이거는 우리가 어떻게 표현할지 너무 궁금하대요. 그럼 우리가 이제 이런 것을 분수로 나타낸 건데, 우리가 그냥 이것도 보지 말고 우리가 이런 게 분수라는 건데, 자, 그냥 네모 막대가 하나 있어요. 자, 끈이 하나 있어요. 근데 그것을 내가 세 명이서 같이 쓰기로 했어요. 그래서 내가 똑같이 하나, 둘 해서 하나, 둘, 세 개로 같이 나눴어요. 크기는 다르지만 좀 이해를 해주세요. 자, 그래서 얘네가 다 같은 크기가 같다고 할 때, 크기가 같다라고 할 때 우리가 이제 이거 하나를 어떻게 표현할까, 이게 되는 거죠. 그러면 우리가 세 개로 나눈 것 중에 이거 한 개 해서 우리는 3분의 1이라고 한다 라는 거죠. 이것도 그러면 두 개 중에 한 개 먹었으니까 2분의 1 이렇게 나타내는 것이죠. 자, 그 중에서도 우리가 이제 분수에서도 종류가 있죠. 당연히 분수에서도 바로 단위분수가 있고 진분수가 있고 가분수가 있고 대분수가 있는데 오늘은 요 세 가지만 함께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가 봤을 때요, 이 분수 중에서도 네 가지 종류지만 오늘은 이 세 가지만 알아본다고 하였을 때 단위 분수라는 게 뭔지 궁금하죠? 그래서 우리가 분수 중에서도요, 단위 분수라는 게 있습니다. 바로 단위 분수는요, 그냥 쉽게 말하면 위에가 1인 분수예요. 여기 어떤 수가 와도 좋아요. 그 대신 이것만 1이면 무조건 단위 분수라고 할 수 있어요. 그 전에 우리가 그러면 단위 분수 정의를 알려주기 위해서 분자와 분모에 대해 알아볼게요. 우리가 분수 중에서 엄마가 있고 아들이 있는데 그것에 대해 알아볼 거예요. 일단 분수니까 분으로 시작할 거예요. 근데 혹시 엄마가 어미 뭔 거 알죠? 그리고 아들 자자입니다. 그래서 모, 분모, 분자예요. 꼭 어미가 아래에 있어야 돼요. 왜? 엄마가 더 옛날 세대에 살았으니까 더 아래다 써주고 얘는 요즘 세대에 사니까 더 위에 써줘야 되는 거죠. 그래서 보면 단위 분수는 여기가 분자가 1인 분수입니다. 분자가 1인 분수인 거죠. 그래가지고 우리가 여기에 뭐 100이 들어가든 뭐 많이 들어가든 뭐 여기에 뭐 2가 들어가든 다 단위 분수인 거예요. 그럼 진분수에는 무엇이 있을까? 진분수는요, 네모가 있고 세모가 있을 때 분모가, 진분수는 진짜 분수란 뜻이에요. 진짜 분수. 진짜 분수라는 거는 원래 이렇다는 거죠. 그러면 갓분수는 가짜 분수의 줄임말이라고 생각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진짜 분수에서 진분수고 얘는 가짜 분수에서 가분수인데 우리가 진분수, 가분수 연결해 볼게요. 자, 네모분에 세모가 있어요. 근데 진분수는 엄마가 아들보다 더 몸무게가 많이 나가요. 알았죠? 자, 그럼 몸무게로 생각을 해보면 엄마가 몸무게가 아들보다 더 많이 나가요. 당연하죠. 아들이 지금 아이라고 생각하면 당연히 엄마가 몸무게가 더 많죠. 그래서 우리는 아, 진짜 엄마네. 아, 진짜 아들보다 몸무게가 많으니까 진짜 엄마다. 해서 진짜 분수, 진분수고요. 가분수는 이렇게 분수가 있을 때 엄마하고 아들이 있으면 아들이 너무 많이 먹어서 아들이 몸무게가 더 더 큰 거예요. 그래서 얘는 아니 무슨 아들이 아인데 엄마보다 더 많아? 몸무게가 얼마 어떻게 더 많아? 해서 넌 가짜 가족이야 하고서 가분수가 된 거예요. 이해됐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정리를 해보면 진분수하고 가분수가 있을 때 가분수가 있을 때 진분수는 분모 엄마가 분자보다 더 큰 수. 네. 가분수는 분모가 아들, 분자보다 더 작은 분수예요. 근데 보면 가분수하고 진분수인데 가분수에 조금 더 보자면 물론 엄마하고 아들이 몸무게가 아들이 더 큰 것도 가짜지만 엄마하고 아들이 있을 때 얘네 둘 몸무게가 같은 것도 당연히 가짜 가족이라고 생각을 한 거예요. 왜냐면 어떻게 엄마보다 아들이 더 몸무게가 작아야 되는데 어떻게 더 같을 수 있어? 그래서 분모와 분자가 같은 분수도 가분수예요. 같은 수. 이거를 기억해줘야 하는데 정리를 해보면 우리가 예를 하나씩 들어볼게요. 자, 그럼 진분수, 아이고, 진분수 그리고 가분수 하나씩 써보겠습니다. 그리고 단위분수도 좀 이따 써볼게요. 옆에다가 단위분수, 진분수 뭐 10분의 3 되겠고요. 뭐 10분, 100분의 99도 되겠죠? 가분수로는 뭐 10분의 뭐 19 이런 거 또는 뭐 100분의 100 이런 것도 당연히 이거죠. 그리고 이거로는 뭐 10분의 1, 2분의 1 뭐 이런 것들이 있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요, 분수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